아, 내가 뭐라고 할수 없는 게, 어? 저게 다 사실이기 때문에 <laughs> 오, 내가 오, 너무 말만 말로만 대했나봐. 죄송합니다. 우리 여보가 지금 더위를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, 우리 좀 시원하게 뭐 캔맥주라도 먹으면서 좀얘기좀 아, 합시다. 자자자자자자 아이고, 예. 아이고, 이렇게 일하면서 아이고, 맥주도 잠깐만, 마시고 마시고. 이게, 이게 왜 이렇게 안 따지? 잠깐만요, 이게. 아이 참, 그힘 좋아하고 좋아하고 이거 이렇게 못 따요. 아 말도 안 되는 말어만해요 오. 오, 오, 오. 너도 같이 오나 봐 니꺼 먹어 니꺼 니꺼 먹거왜 내꺼를 뺏어 먹어 이거+ 먹어 아거 이거+ 이거+ 이 잠깐만 진짜 싸웠어요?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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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거 이거+ 이아내거 뺏어 뺏어 먹으려고 이거+ 내거 이거+ 덕거 그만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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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거되거데 지금? 아니, 세상 아, 그 춘선이 아, 형이 불러가지고 술 처먹을 때 가슴 질이 나더라고! 잠깐만! 남의 남자한테 지금 눈웃음 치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! 아니 그게 아니고 어? 여보... 아니 아까부터 보니까 말이야! 저 남자한테 뭐 춘선이, 춘선이 하면서 아니, 그게... 다 알고 있는 거 같고 말이야! 어? 아니 그게... 안 되겠어! 당신이랑 오늘 도장 찍을 거야! 여보... 입술 도장! <laughs> 아 <아니, 웃음> 아, 여보. 여보. 어, 어, 어. 어 잠깐만, 어. 어. 자. 자, 잠깐만 자, 잠깐만 허리 허리 네. 허리 네. 허리 허리가 왜래? 어. 허리 어. 네. 왜이래? 네. 네. 어. 어, 여보.